안녕하세요, 아델입니다. 오늘은 복조리 가방이라고도 하죠. 버킷백을 한번 떠봤습니다. 네, 버킷백은요, 입구를 이렇게 쭉 해서 열어주셨다가 또 끈을 쭉 당겨서 오므려주는, 네, 이렇게 복조리 모양의 가방이에요. 저는 제가 요즘 애정하는 벨벳실로 한번 떠봤거든요. 이 실이 느낌도 되게 따뜻한 느낌이고요. 실이 도톰해서 떴을 때 가방 모양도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도 달아줘 봤어요. 겨울에 코트 입으시고요. 가방 이렇게 손에 딱 잡아주셔도 되게 잘 어울리고 예쁘고요. 팔에 이렇게 껴주시면은 좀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도 있어요. 어깨에 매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그대로 옆에 고리 끼워서 긴 끈을 연결해 주시면은 크로스백으로도 가능하거든요. 크로스백으로 하실 때는요, 이렇게 끈을 안쪽으로 넣어 주셔서 이렇게 깔끔한 형태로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와인 컬러로 가방을 떴더니 색깔이 조금 어두운 것 같아서 이렇게 손잡이는 핑크톤으로 한번 해봤어요. 네, 해보니까요, 이렇게 투 컬러로 해주는 것도 포인트가 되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가방 뜨시는 분들은 저처럼 두 가지 컬러 매치해서 한번 떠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뜨는 방법을 설명드리자면요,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그대로 쭉 떠주시는 거예요. 코 늘림이나 줄임 없이. 아주 쉽거든요. 그래서 코바늘 왕초보분들께도 추천드리는 가방입니다. 겨울 패션의 포인트가 될 벨벳 버킷백 같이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제가 사용할 실은요, 벨벳 실입니다. 정말 벨벳 같은 느낌이 들고요. 짧은 기모로 되어 있는 실이에요. 네, 부드러운 느낌의 실입니다. 권장바늘은 코바늘 오 호에서 칠 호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팔 호 코바늘을 사용해서 좀 느슨하게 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방 바닥은 이렇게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가방 바닥을 사용을 해줄 거예요. 지름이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가방 바닥이거든요. 저처럼 가방 바닥 사용하셔도 되고요. 직접 뜨실 분들은 짧은뜨기, 원형뜨기로 뜨시면 되는데 제가 영상을 따로 준비를 해놨어요. 화면 상단에 아이 누르셔서 가서 보시면서 가방 바닥 뜨시고 나서 옆면부터 저랑 같이 뜨시면 될 것 같아요. 가방 바닥을 사용하시는 경우에는요, 이 구멍이 팔 호 바늘 들어가기가 좀 불편해서요. 이 구멍에 뜰 때만 칠 호 바늘을 사용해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을 손에 편하게 잡아주시고요. 코바늘은 지금은 칠 호 사용해서 뜨도록 할게요. 가방 바닥에다가 떠줄 건데요. 가방 바닥이 보통 이렇게 두 장으로 되어 있어요. 네, 두 장을 같이 잡고 뜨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으로 들어가서요. 실 걸고 네, 이렇게 나오신 다음에요. 사슬뜨기 한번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한번 묶어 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뜰 거냐면요. 이렇게 구멍마다 짧은뜨기를 쭉 해줄 건데요. 저는 여기 가방 바닥 구멍이 총 사십이 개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구멍에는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구멍에는 짧은뜨기 두 개, 짧은뜨기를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짧은뜨기 총 육십삼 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가방에 특별한 패턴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짧은뜨기로 나중에 쭉 떠갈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 짧은뜨기 개수는 몇 개가 되든지 상관은 없어요. 가방을 조금 폭을 더 넓게 하실 거면은 짧은뜨기를 조금 늘려주셔도 돼요. 네, 이렇게 사슬 하나로 매듭까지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짧은뜨기 시작을 할게요. 첫 코에 바늘 넣어서 실 걸고 나오면 이렇게 바늘에 두 줄 걸려 있거든요. 실 한번 감아서 이 두 줄을 다 통과해서 짧은뜨기 하나를 해줬어요. 첫 번째 짧은뜨기니까 링을 걸어 놓을게요. 네. 우리가 나중에 빼뜨기 없이 그대로 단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항상 첫 코 표시해 놓는 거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꼭 표시를 잘 해주세요. 네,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두 개 해줄게요. 짧은뜨기 하나 해주신 다음에요. 같은 구멍에 그대로 바늘 넣어서 실 걸고 나와서 짧은뜨기 하나 더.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엔 두 개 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구멍에 바늘 넣어서 실 걸고 나와서 짧은뜨기 하나 해줬고요. 그 옆에 코에는 짧은뜨기 두 개 해줄 거예요. 네, 짧은뜨기 하나, 같은 구멍으로 바늘 넣으셔서 짧은뜨기 하나 더. 네, 볼게요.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여긴 짧은뜨기 하나, 둘, 여긴 짧은뜨기 하나, 여긴 짧은뜨기 하나, 둘. 네, 같은 방법으로 한 바퀴 쭉 끝까지 떠주고 올게요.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코마다 짧은뜨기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반복해서 끝까지 다 떠주고 왔어요. 이제 이번 단은 다 떠준 거고요. 바로 다음 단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이번 가방은요, 빼뜨기 없이 그대로 다음 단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 바늘을 좀 바꿔줄게요. 우리가 구멍 때문에 칠 호 바늘을 사용했는데 이제부터는 네, 이렇게 팔 호 바늘 사용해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단 바로 시작을 해줄게요. 링 빼시고요. 링 꽂아져 있던 이 첫 번째 코에다가 바늘 넣으셔서 실 걸고 나오신 다음에 그대로 짧은뜨기. 네, 이 짧은뜨기가 이 다음 단의 첫 코예요. 첫 코는 중요하니까 또 링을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링 꽂아줄게요. 네, 그리고 이번 단 뜰 건데요. 네, 이번 단은요, 코마다 짧은뜨기 하나씩 쭉 떠줄게요. 코 늘림이나 줄임 없이 코마다 짧은뜨기 하나씩. 네, 그 다음 코, 지금 첫 코 다음 코예요. 다음 코에 바늘 넣으셔서 실 걸고 나오신 다음에 짧은뜨기 하나. 네, 그 다음 코 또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코마다 짧은뜨기 하나씩 해서 한 바퀴 쭉 떠주고 여기 다음 단 올라가기 바로 전에까지 떠주고 다음 단 시작 같이 할게요. 코마다 짧은뜨기 하나씩 한 바퀴 쭉 다 떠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코까지 해줬고요. 바로 다음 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링 빼시고요. 링 뺀 코 여기 첫 코에다가 바늘 넣으셔서 짧은뜨기로 바로 다음 단 지금 시작이 됐어요. 네. 네, 이제부터는요, 방금 전에 여기 아랫단 했던 것처럼 코 늘림이나 줄임 없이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쭉 해줄 거예요. 짧은뜨기 하나씩 해서 그대로 단을 계속 올려줄 거예요. 저는 스물두 단까지 떠줄 거고요. 스물두 단을 뜬 다음에 한 세 단 정도를 더 떠줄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가방 끈까지 뜨면은 실이 조금 남아요. 제가 뜨는 가방은 조금 아담한 크기라서 조금이라도 더 크게 뜨고 싶으신 분들은요, 쭉 뜨시다가 나중에 다른 볼로 손잡이를 먼저 뜨세요. 손잡이를 뜨시고 남은 실로 가방을 최대한 높이 뜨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조금 크게 뜨실 분들은 그렇게 손잡이 뜰 실만큼만 빼놓으시고 가방 높이를 최대한 떠주시면 되고요.
저는 스물두 단까지 떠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스물두 단까지 뜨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끈 끼울 구멍이 있는 단을 뜰 거거든요. 그 단 같이 뜨도록 할게요. 이제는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그대로 쭉 해서 스물두 단 뜨시는데요. 여기 바닥단 빼고 옆단만 여기 하나, 둘 이렇게 계산해 가지고 스물두 단을 떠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단은요, 구멍이 있는 단을 만들 거예요. 구멍은 우리가 여기 이렇게 조임끈 넣어줄 때 끈이 들어가는 공간으로 사용하려고 구멍을 만들어 줄 거거든요. 구멍은요, 총 열두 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저는 전체 코가 육십삼 개라서 열두 개의 구멍을 내주려고 나누기를 해보니까요. 짧은뜨기 네 개 해준 다음에 사슬 하나를 쭉 반복해주면 되는데 세 코가 남더라고요. 그래서 짧은뜨기 네 개, 사슬 하나 해주다가 그 남은 세 코 때문에 짧은뜨기 다섯 개, 사슬 하나를 중간에 세 번 정도 해서 그 남은 세 코를 골고루 넣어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전체 코수 다르게 하신 분들은요, 구멍 열두 개 해줘야 되니까 열두 개로 나눠서 코수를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짧은뜨기 몇 개 해주시고 사슬 하나를 열두 번 반복해서 구멍 열두 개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다음 단 또 시작을 할게요. 짧은뜨기 네 개 해주고 사슬 하나를 해줄게요. 일단 첫 번째 코 마찬가지로 링 걸어 주시고요. 네, 지금 짧은뜨기 하나 했어요. 짧은뜨기 두 개, 세 개, 네 개 네, 해준 다음엔 사슬 하나를 해줍니다. 위에 사슬 하나 해줬으니까 위에 한 코에 해당하는 아래 한 코도 건너뛰고 그 다음에 다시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아래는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다가 바늘 넣으셔서 짧은뜨기. 네, 이렇게 위에 사슬 하나, 아래 한, 한 코 건너뛰고 해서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 줬어요. 여기다 나중에 끈 끼울 거거든요. 이런 구멍을 총 열두 개를 만들어 줄게요. 또 짧은뜨기 하나 했죠. 이제 두 번째 짧은뜨기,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짧은뜨기, 다음에 네 번째 짧은뜨기 해주신 다음에는 사슬 하나가 오고요. 위에 사슬 하나 해줬으니까 아래도 한 칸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다가 다음 짧은뜨기를 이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또 구멍 하나를 만들어 줍니다. 위에 사슬, 밑에 한 코 해서 이렇게 구멍 해서 이런 구멍 총 열두 개 나올 때까지 해줄 거고요. 저는 아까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세 코가 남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방금처럼 짧은뜨기 네 개 사슬 하나 하다가 중간에는 짧은뜨기 다섯 개 사슬 하나를 세 번 넣어 줄 거예요. 그래서 전체 구멍 열두 개 될 때까지 떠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섯 개. 네, 마지막은 짧은뜨기 다섯 개 해준 다음에 사슬 하나를 해주고요. 여기 마지막 코 건너뛰고 바로 다음 코, 여기가 이제 다음 단 첫 코 시작하거든요. 네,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단, 네, 이렇게 다음 단 바로 첫 코로 연결이 됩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해줬어요. 이 구멍 세어 보시면은 딱 열두 개가 맞게 나왔을 거예요. 다음 단 첫 코니까 여기에도 링 걸어 놓을게요. 네. 그리고 다음 단은요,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또 해줍니다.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네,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씩 했더니 사슬 해줬던데 구멍 나왔거든요. 여기엔 짧은뜨기 그대로 그냥 이 구멍에 바늘 넣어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바늘에 구멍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여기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코, 다음 코는 이렇게 바늘이 들어갑니다. 위에 부이고, 네, 이렇게요. 그 다음 코, 바로 옆에 있는 다음 코에 짧은뜨기. 위에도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구멍 부분 건너뛰지 마시고요. 구멍에도 반드시 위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면 돼요. 코마다 짧은뜨기 하나씩 이렇게 쭉 해서 한 바퀴 다 해주고요. 그대로 이어져서 위에 여기 구멍 또 나왔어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구멍에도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그 다음, 다음 짧은뜨기 여기거든요. 그 다음 짧은뜨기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해서 아랫단이랑 개수가 딱 맞게, 코수가 딱 맞게 되면 돼요. 네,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씩 쭉 해서 한 바퀴 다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그대로 이어져서 그 위에 한 단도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쭉 한 바퀴 더 해서 지금 뜨는 단 끝내시고요. 다음 한 단까지 더 뜨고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떠줬고요. 이제 여기 첫 코에 빼뜨기로 마무리 해줄게요. 첫 코에 바늘 넣으셔서 실 걸고 나오신 다음에 그대로 옆에 고리까지 실 통과해 주시는 빼뜨기. 실을 잘라 줄게요. 이제 이렇게 실 잘라준 다음에 실 정리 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안쪽에서 뜨개 사이사이에 실 감춰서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그러면은 여기 구멍, 구멍 있는데 위로 두 단 떠준 상태예요. 네, 이제 여기에 넣을 끈을 뜰게요. 끈을 떠줄 건데요. 끈 떠주는 길이는요, 가방 여기 이렇게 길이, 가로 길이 얘 두 배로 떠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끈이 지금 이렇게 가방에 있으면요, 이렇게 쭉 갔다가 되돌아서 여기, 여기서 이제 묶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방 길이 두 배로 떠주시면 되는데, 저는 떠보니까 사슬 칠십 호가 맞더라고요. 실을 손에 잡아 주시고요. 사슬뜨기를 해줄 거예요. 일단 실 뒤에 바늘 넣으시고요. 한 바퀴 감아서 다시 한번 실을 걸어서 통과해서 이렇게 매듭 해놓고선 시작을 할게요. 네, 저는 사실 칠십 개를 조금 느슨하게 떠보고요. 길이를 가방에다가 대보면서 다시 조절을 해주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이 정도. 네, 칠십 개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은 가방 크기에 대보시면서 개수를 좀 조절해 주세요. 저는 칠십 개로 하겠습니다. 이 끈이랑 같은 길이로 하나 더 떠주세요. 이렇게 끝을 돗바늘에 놓으시고요. 네, 가방에 구멍에 넣어줄게요. 들어갔다가 그 다음 구멍에 나와주세요. 그 다음 구멍으로 또 들어갔다가 그 다음 구멍으로 또 나옵니다. 다음 구멍으로 들어갔다가 그 다음 구멍으로 나오기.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해줄게요. 여기 이렇게 들어간데 바로 옆 칸, 옆 구멍, 여기 들어간 데거든요. 여기 옆 구멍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네, 반대쪽 끈도 끼워줄 건데요. 반대쪽 끈은 여기랑 정반대, 여기랑 그대로 이렇게 봐서 여기 반대쪽, 네, 여기, 여기에다가 끼울게요. 여기 끝에 네, 여기 있는 끈이랑 같이, 같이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끈이 두 개가 같이 이렇게 겹치게 됩니다. 그러면은 또 여기 시작했던 데 바로 옆에 구멍으로 또 끈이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묶어줄게요. 네, 이쪽에 왼쪽 끈, 그리고 바로 끝에 오른쪽 끈, 이렇게 해서 두 개 끈을 이렇게 당겨두시, 당겨주시면은 이렇게 주름이 생겨요. 이렇게 해서 조임끈 다 마무리를 해줬어요. 네, 이제 끈을 떠줄 건데요. 끈 길이는 손에 잡았을 때나 팔에 걸었을 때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는 길이, 길이에 맞춰서 떠주시면 돼요. 저는 사슬 삼십사 개로 시작할 거거든요. 처음 사슬 뜨는 개수가 끈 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사슬 삼십사 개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한번 이렇게 묶어 놓고선 사슬뜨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제 일 단 시작할 건데요. 짧은뜨기로 쭉 떠줄 거예요. 짧은뜨기 떠줄 거니까 사슬 하나 기둥코 세워주시고요. 방금 전에 떠줬던 이 사슬 말고 그 다음 사슬 여기에다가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해줄 거예요. 첫 번째 건너뛰고 두 번째, 두 번째 사슬에 바늘 넣으셔서 실 걸고 나오신 다음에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네. 첫 번째 짧은뜨기 맨 끝에 있어서 나중에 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요. 여기에다가 링 걸어 놓을게요. 첫 번째 짧은뜨기. 네. 그 다음 사슬에도 그대로 짧은뜨기 하나. 네. 사슬마다 짧은뜨기 하나씩 끝까지 쭉 떠줄 거예요. 그러면 짧은뜨기가 총 서른네 개가 되겠죠. 사슬마다 짧은뜨기 하나씩 네, 끝까지 쭉 떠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사슬 얘도 짧은뜨기 다 해줬어요. 그 다음 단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단도 짧은뜨기니까 사슬 하나로 기둥코 세워주시고요. 그대로 뜨개 방향을 바꿔줄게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번에도 짧은뜨기를 해줄 건데요. 짧은뜨기 이랑뜨기를 해줄 거예요. 보통 이렇게 우리가 실 두 가닥, 좀 잘 안 보이시죠? 실 한 가닥, 두 가닥, 이 V로 되어 있는 이 실 두 가닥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잖아요. 이랑뜨기는 실 두 가닥 중에서 한 가닥만, 한 가닥에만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실 걸고 나와주신 다음에 그대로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이 단을 시작을 했습니다. 네, 여기 이 단 첫 코에도 링 걸어 놓을게요. 맨 끝에 가서 또 뜰 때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링 걸어 놓을게요. 그리고 다음 코도 마찬가지로 짧은뜨기를 이랑뜨기로 해주시는 거예요. 좀 잘 안 보이지만 실이 이렇게 한 가닥, 두 가닥이 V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두 가닥 중에서 바깥쪽 여기 한 가닥에만 바늘을 넣어서 실 걸고 나오신 다음에 짧은뜨기 이렇게 해줍니다. 이게 바깥쪽 여기 한 가닥에만 바늘을 넣었어요. 바깥쪽 한 가닥에만 바늘을 넣어서 하는 이랑뜨기 짧은뜨기로 끝까지 쭉 해줄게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이랑뜨기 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짧은뜨기 쭉 해서 여기 마지막 코, 우리가 첫 코라고 이렇게 링 걸어놨었잖아요. 여기 코까지 왔어요. 여기도 링을 빼주시고요. 링을 걸어놔서 마지막 코 찾기가 쉬우시죠? 이렇게 실 두 가닥 하나, 두 가닥 중에서 바깥쪽 바늘 넣으신 다음에 실 걸어서 짧은뜨기, 네, 이랑뜨기로 끝까지 해줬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 끝에서부터 이랑뜨기로 쭉 떠왔잖아요. 같은 방법으로 총 여섯 단이 될 때까지 해줄 거예요. 지금 한 단, 두 단 해줬으니까 총 네 단을 더 해줄 거거든요. 일단 시작은 같이 할게요. 다음 단 넘어가실 땐 항상 사슬 하나로 기둥코를 세워주시고요. 그대로 뜨개 방향을 바꾸신 다음에 바로 첫 코 이렇게 실 두 가닥 중에서 바깥쪽에만 바늘을 넣어서 해주시는 짧은뜨기. 네, 이렇게 시작을 해주시고요. 첫 코에는 헷갈리지 않게 링 하나 링 걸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또 짧은뜨기 쭉 떠나가고요. 다음 단도 이어서 뜨고 계속 떠가지고 총 여섯 단이 될 때까지 뜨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섯 단 다 떠줬고요. 이제 실을 끊어줄 건데요. 여기 연결할 실 감안해서 조금 길게 자를게요. 실. 여기다가 이렇게 돗바늘로 해서 감침줄로 연결을 해줄게요. 저처럼 끈이랑 가방 색깔 다르게 하시는 분들은요, 저는 지금 그냥 편하게 끈 색깔로 여기 감침질 해주잖아요. 근데 이렇게 바깥쪽에서 혹시라도 여기 실이 보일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가방 컬러로 감침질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러면은 바깥쪽에서 혹시 끈이 보이더라도 같은 컬러니까 티가 안 나거든요. 아래 이렇게 짧은뜨기 세로 두 가닥 바늘 넣으시고요. 위에서는 감침질로 그냥 이렇게 바늘 넣으셔서 계속 감침질로 끝까지 해줄게요. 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한번 묶어주고 나서 뜨개판 사이사이에 실 감춰줄게요.
네, 이렇게 연결을 해줬습니다. 네, 이렇게 끈 양쪽에 다 달아줬고요. 이렇게 오므려 주시면은 입구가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요. 예쁘게 떠보세요.